자, 드디어 여섯 번째 문제 볼게요. 자, 이십 번 문제 어, 도형의 닮음을 이용해야 해서 다소 조금 어렵게 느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차근차근 분석하면서 채워나가면 이런 문제는 절대 어렵지 않거든요. 차근차근히 한번 가볼게요. 자, 일단 문제에서 가정을 줬어요. 에이큐와 알피가 같다라고 줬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씨알을 X라 하자 해서 X로 표시를 했고요. 자, 에이디와 비알이 평행함으로 라고 했어요. 에이디와 비알이 뭐함으로? 평행함으로 라고 하는 순간 우리는 뭘 발견하실 수 있죠? 그쵸? 리본 닮음을 확인하실 수 있죠. 리본 모양, 항상 닮음이라고 예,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큐디에이 어디예요? 그렇죠. 아, 여기가 Q겠네요. 그쵸? 큐디에이와 그리고 큐비알, 큐비알이 닮음이므로 왜 닮음일까요? 그렇지. 막꼭지각과 서로 평행하니까 뭐가 음, 엇각이 같다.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. 자, 그 상태에서 닮은 비를 써달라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럼 에이큐 대 알큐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에이큐 대 알큐니까 뭐 대? 아, 에이디, 즉 X 대 여기가 뭐예요? 이가 되겠죠. 즉 비알이 뭐가 되겠다? X 플러스 이가 되겠다. 그러면 가는 이 대 X 플러스 이가 누구 대 에이큐 대 큐알이라고 쓰실 수 있으니까 가는 이라고 채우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요. 삼각형을 또 보라고 하네요. 확인해 볼까요? 피씨알 누구예요? 그쵸? 피씨알. 요 작은 삼각형과 누구? 피디에이, 즉 피디에이. 아, 여기도 선생님 뭐예요? 리본 닮음 두 번째 거 나왔네요. 어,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아이와 이 아이를 봤다면 두 번째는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본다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누구랑 누구랑? 음, 알피 대 에이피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 어디? 음, R 어디 있어요? 그렇죠. 알피 대 어디? 에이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X 대 누구? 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겠다라고 하는 거겠죠. 그래서 이렇게 식 완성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요. 문제에서 준 뭐를 조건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우리가 에이큐랑 누구랑 같다 그랬죠? 알피랑 똑같다 그랬어요. 그래서 내가 여기를 A라고 하고 A로 같다라고 한번 표현해 볼게요. 그러면 이 사이를 쌤이 이렇게 B라고 써볼게요.
자, 그러면요. 자, 요거 한번 보실까요? 얘가 에이큐라고 되어 있거든요. 에이큐 몇이죠? 그죠? A죠. 아, 선생님 얘를 다시 표현하면 A 대 누가 돼요? 알큐 어디 있어요? 알큐 A 플러스 B가 되더라 라는 비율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이해되셨죠? 그런 다음에 니은도 한번 분석해 볼게요. 알피라고 했거든요. 선생님 알피 어디 있어요? 그렇죠. A는 대 누구? 에이피. 에이피 보니까 어, 선생님 얘도 A 플러스 B예요 라는 거예요. 아, 그러면 이것 대 이것 대 이것이 결국 이것 대 이것 대 이것이 다 같은 비율이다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쓱 끌어오겠습니다. 누구를? 아, 너랑 너랑 어떤 거래? 같은 비율이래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대 x 플러스 이는 누가 될까요? x 대 이다 라고 해석하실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이렇게 외항 내항 곱해볼게요. 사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되므로 옮겨오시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x 구하라고 했으니까 근의 공식 한번 써볼까요? 얘는 짝수 공식 쓸게요. 사에, 어, a분의, 그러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b 프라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프라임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. 그럼 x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인데요, 선생님. 음수는 길이가 될 수 없으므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까지 정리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아, 그럼 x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네요. 아, 너는 몇이다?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다. 정리 끝나셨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음, 그러면 이제 여기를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라고 표현해 주신 다음에 바로 넘어갈게요. 피씨에 대해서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. 이 점이네요. 여기를 내가 y라고 잡아볼게요. 그러면 선생님 씨디는 몇이니까 이니까 여기는 이 마이너스 y다 라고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이 주황색 리본 이용해서 한 번 더 닮은 비 쓰겠습니다. 씨알 대 에이디는 뭐가 되니까 씨피 대 디피가 되니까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 대 누구는 이는 누가 되더라? 음, y 대 이 마이너스 y가 되더라 라고 하는 거 쓰실 수 있겠죠? 외항, 내항 곱해볼게요. 어떻게? 이와이는 어떻게? 이 마이너스 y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다 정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.
자, 그러면 그냥 순서대로 쭉 가볼까요? 얘 이렇게 정배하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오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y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오 y 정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얘네들을 왼쪽으로 넘어갈게요. 그러면 얘가 일로 오면서 뭐가 되죠? 음, 루트 오 플러스 일 와이로 될 거고요. 여기는 뭘로 묶어져서, 그렇죠. 이로 묶어져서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써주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y 정리해 줄게요. 유리화까지 루트 오 플러스 일 밑에 있었고요. 이에 뭐 있었어요? 루트 오에 마이너스 일 있었죠. 음, 선생님 여기 마이너스 들어가야 돼요 라는 친구들 혹시 없겠죠? 그쵸? 그러면 여기다 정리하니까 뭐에다가 루트 오 마이너스 일 곱해주실 거고요. 제곱이 될 거예요. 자, 쭉 정리. 어떻게? 오 빼기 일이니까 사분의가 될 거고요. 이가 될 거고 여긴 전개하시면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오 여기에 뭐가 돼요? 플러스 일이 될 거니까 약분하면 이가 될 거고요. 아, 즉 y는 이분의 뭐가 되겠다? 여기 정리하니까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오가 되네요. 다시 한번 하트 공식 약분 마무리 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겠다라고 다까지 채워주시면 됩니다. 음. 리본을 두 개나 이용해서 닮은 비를 구하고 각 변에 대해서 미지수를 천천히 풀어가는 형태의 문제였어요. 어, 꼼꼼히 따라가면서 닮음 한 번 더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